64번부터 이거 첫 번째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을 하라고 했죠. 맞아요? 그 MN이 써져 있는 게 그거죠. 그걸 이렇게 쓰면 됩니다. 잘 보세요. 연습을 좀 합시다. 이렇게 쓰는 거 이해하시겠어요? 서로 부호 반대로 쓰기로 했죠. 근데 이 마이너스 1은 넘어가면 플러스 1로 바뀐다라는 거니까 아, 이제는 저렇게 그냥 플러스로 그냥 써주자라는 걸 생각할 수 있어요. 65번은요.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2만큼이죠. 그럼 얘는요. Y는 로그 3에 X 플러스 1에 플러스 2 이렇게 한 번에 쓸 수 있어야 합니다. 되었습니까? 66번 볼게요. X축으로 플러스 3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, 즉 Y는요. 보세요. 로그 3분의 1에 X 마이너스 3에 그냥 마이너스 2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지금 평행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쵸? 부호 반대로 쓰는 거. 이거 언제부터 했었어요? 중학교 때부터 했었어요. 그쵸? 중학교 때도 안 한 찐따 같은 새끼가 있으니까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, 쌤이. 자, 이겁니다. 알아들었어요? 이해해요? 오케이. 됐죠? 그럼 바로 이건 평행이동에 관련된 이야기였고 바로 대칭이동에 대한 걸 해보겠습니다. 68번부터 70번까지 바로 풀어보세요.